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1장 10절에서 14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우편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좌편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 에스겔서의 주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일하심으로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믿음의 기준들을 무너뜨리고 내 마음 전체에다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1장을 보면 네 생물이 나오고 날개가 나오고 바퀴가 나오고 이런 환상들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다 비유로 되어 있고 수수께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잘 풀어야만 됩니다. 그 네 생물의 얼굴들이 나오는데요. 앞에는 사람의 얼굴로 나옵니다. 인자의 복음이신 누가복음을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의 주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 또 환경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도 우리가 다 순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야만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까지 가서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로는 형제와의 관계의 믿음입니다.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나를 만들기 위해서 붙여주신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편은 사자의 얼굴이라 그랬습니다. 여기는 바로 마태복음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주제는 저와 여러분들을 왕 같은 제사장적인 믿음을 만들어서 마음의 천국을 이루게 하시는 복음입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짐승을 잡아서 그 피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오셔서 이제는 짐승을 잡지 말고 네가 직접 네 마음 안에 있는 짐승 같은 너의 성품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 안에 있는 것들을 계속 빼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고 나면 온 전체가 다 천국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넷의 좌편은 소의 얼굴이라 그랬습니다. 소는 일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종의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종은 늘 주인을 섬깁니다. 여기는 마가복음입니다. 그리고 넷의 뒤는 그랬는데 여기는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독수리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 독수리는 하늘을 사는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다 빛된 삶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몸으로 사람들에게 거룩함을 나타내 보여야 돼요. 그래야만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하나님을 믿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빛이에요. 그리고 11절에는 그 얼굴은 이러하며 그 날개는 들어 펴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리웠으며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만드시는 일을 하시는데 절대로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날개로 자기 모습을 가립니다. 그리고 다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근데 항상 둘씩 이렇게 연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만들기 위해서는 계속 반복해서 모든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12절에는 신이 어느 편으로 가려면 그 생물들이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그랬습니다. 신이 어느 편으로 가든지 생물들이 같이 옮기고 같이 출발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성령이 같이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바꾸고 또 만들고 이끌고 이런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13절은 또 생물의 모양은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물 사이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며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서는 번개가 나며 그랬습니다. 그 불과 그것은 애쉬입니다. 화염이라는 뜻이고요. 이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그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나님께 다 맡기겠습니다. 이걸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14절은 그 생물의 왕래가 번개같이 빠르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 안에 있는 본성적인 그러한 성품들을 다 빼고 고정관념을 완전히 바꾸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 안에 온전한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